야, 이거 뭐야? 쌍랜드 풀... 이게 누구야? 아, 돈이 없어. 아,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데. 아, 멸렬 이백오십억 대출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샀어. 아, 샀어. 나이스! 뭐야! 뭐야! 야!
나발.
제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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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째 계정, 와, 코인 만 삼천 개. 유니온 코인 구천 개. 이번에도 유니온 팔천이십니다. 이번에도 만 이천 개 있습니다. 마지막 계정 코인 육천팔백 개입니다. 아, 님들아, 이거 지금 제가 강환불 천육백 개째 안 뜨고 있거든요. 세 개씩 깔짝깔짝 지르지, 사기당할까봐 이제 인증도 다 받아야 되지, 진짜 믿을만한 분 구해야 되지, 유니온 코인 많은 분 구해야 되지, 내가 또 돌리다가 낄까봐 고-, 걱정해야 되지. 이 모든 게 지금 막 겹치면서, 와, 지금 막 창고 계속 옮기면서 막 이렇게 답답한 그런 느낌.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. 진짜 정신이 나갔어 이미. 나 그냥 사기당했다 생각하고 낄까? 잘못해가지고 다른 계정에서 꼈다 생각하고 그냥 낄까? 힘 백육십 급 나올 겁니다. 참으시죠. 아, 아, 뭐야? 어? 떴어요. 떴어요. 백사십오 딱 떴네. 너무 좋아. 님들아, 제가 방종하고 한 시간 만에 왜 켰을까요? <laughs> 봤어? 어, 어, 아. 방종하고, 어, 시청자분께서 오십 개 팔아준다 해가지고 돌리는데 갑자기 한 열 개 돌리더니 뜨더라고요. 백사십오. 야, 제가 여태까지 강환불 천칠백 개 돌렸죠. 천칠백 개 돌리면서 와, 얘는 진짜 안 뜰 놈이다. 그냥 끼고 카르마 여환불 쓰자 이 마인드 먹고 솔직히 진짜 낄 생각이었는데 와, 참길 잘했다 진짜로. 자, 여러분들, 제가 이거 몽베를 끼게 되면은 스칼렛링 덕분에 칠흑 사 세트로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자 보면 칠흑 사 세트 효과가 내가 지금 이 세트에서 사 세트로 뻥튀기 되니까 방무도 오르고 공마에다 올스탯에다가 크뎀까지 오르는 거야. 그러니까 주스탯 지금 오지게 오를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방무 오르는 거랑 주스탯 오르는 거 잘 보세요. 낍니다. 낍니다. 여러분들 갑니다. 아, 가자. 나 진짜 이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알아? 갑니다. 쓰리, 투, 원.
아! 와, 칠만 오천! 와, 칠만, 딱 칠만 오천! 씨, 뭐야! 와, 야, 존나 많이 오른다. 와, 어떻게 정확하게 칠만 오천이 떨어지지, 이게? 여러분들 방무 오른 거 보이시죠? 방무 올랐고요. 크뎀도 올랐습니다. 여러분들 크뎀. 와, 진짜 돌았다. 주스탯 칠만 오천 정확하게 그냥. 이게 말이 되냐? 여러분들 아직 작도 안 했습니다. 야, 이거 지금 놀금 삼십 장 나왔으니까 맛만 볼까? 카, 아크이노 박아가지고. 야, 어떻게 칠만 오천. 야, 작하기 좀 시, 싫은데? 칠만 오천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카르바놀 쓰리, 투, 원, let's go! 자, 공일의 힘 일입니다. 공일의 힘 일. 자, 갑니다. 자, 공이의 힘 이 올랐습니다. 아, 이걸로 보는 게 편해. 이게 깔끔하고 보기 좋더라. 성공. 아, 공일에, 아, 렁육. 공이의 힘 일. 공일, 공일, 또 공일. 아유, 놀고 진짜 다 썼다고 이거? 말도 안 되는데? 아니, 삼십 장에 왜 이렇게 빨리 끝나? 야, 주은작 쓰자 이거. 아이씨, 주은작 힘 오르는데? 카스야. 모자에. 어? 존나 잘 뽑는데? 뭐냐? 야, 쭈, 야, 이러면 주스탯 뻥튀기 너무 심해지잖아. 오케이. 오케이, 됐어, 됐어. 황망 안 할게요. 황망 안 할게요.